네. 네, 맞아요. 감사합니다.
아이유 콘서트에 오신 관객 여러분들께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. 게이트 고요 관객분들께서는 게이트 상단의 번호를 확인하시고
그지 맞지? 그렇다니까? 어.
대단하다. 체력이 좋네.
그래도 내일 경했으니까 오늘 좀 짧게 끊지 않을까요?
그치, 내일도 있으니까.
아니, 그러다가
저는 팬지오디 외길 인생을 걸어왔거든요. 진짜로. 근데 지금 진짜로 너무 믿기지가 않고 저는 정말 앞으로 진짜 아무것도 욕심 안, 내, 안 내고 진짜 착하게 살 거고 제, 제 음악에는 진짜로 지오디가 항상 있어요. <laughs> 왜냐면 제, 제가 제 정서가 이, 다 완성이 됐을 때 그때 제 가장 큰, 제 인생의 가장 큰 조각이 지오디 선배님이셨기 때문에 저, 저는 진짜 한 번씩만 안아주시면 안 될까요? 안 될까요? 아, 아. 정말 감사합니다.
죄송합니다, 여러분.
정말.
죄송합니다. 아,
미안, 썰 미안. 아, 남자들이 때려 죽이고 싶었다. 야,
저는 진짜
사실 저는 저는 뭐 사실 이제 방송국도 이제 가요 프로 같은 거 하면서 많이 봤는데 개성이 형은 진짜 처음 보는 거 아니에요? 데니 형도 봤나?
저 한번 예전에 행사 무대에서 한번 뵌 적이 있어요.
네. 아, 진짜요?
네, 엠씨를 보셨었고
아, 멀리서. <laughs> 일단 너무너무 축하하고 그리고 네.
제가 지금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내려가고 싶지가 않아요. 정말.
아니 진짜 너무
진짜로?
아 가운데로 가운데로 와서 사진 좀 찍어주세요.
이걸로 우는 거야, 이걸로?
아, 아 누가 찍는 거예요?
여기 팬분들이
그냥
아,
찍어주시겠다.
아무나 안 찍어주세요.
아,
진짜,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선배님들. 진짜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예.
한 곡 더 부탁드려도 될까요?
아, 그럼요. 네.
정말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. <laughs> 여러분, 저희 오빠들이에요.
아, 예.
아 진짜 그냥 앞에 있을 때 얘기하고 싶었는데 그 아마 여성 솔로 가수 중에 어, 이만큼에 대한 사이즈로 공연을 할 수 있는 가수가 정말 몇 안 되거든요, 대한민국에. 그래서 진짜 저는 사실 이제 아이유 씨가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봤는데 이렇게 정말 잘 성장해준 모습 보면서 너무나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고요. 그리고 앞으로도 더 좋은 음악 많이 들려주는 그런 멋진 뮤지션으로 더 오래오래 사랑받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. 한 말씀 해주세요.
아, 네. 어, 일단 아, 감사합니다. 그 저희 지오디가 어, 이렇게 다른 가수분의 콘서트에 이렇게에서 노래 부를 수 있는 기회가 많지 않은데 어, 오늘 이렇게 대단한, 정말 대단한 후배, 우리 정말 최고의 후배 분의 콘서트에서 이렇게 또 노래를 저희 지오디가 부를 수 있어서 저희가 오히려 더 영광이고, 네, 어, 정말 재밌는 시간, 좋은 추억 많이 만드시고 앞으로도 우리, 우리 대단한 후배, 우리, 우리 아이유 후배님의 예, 많은 사랑, 지지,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?
어, 변변치 않은 것 같은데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뭐 다 같은 마음이실 거예요. 어, 정말로 둘도 없는 최고입니다. 다시 아시, 아시잖아요. 그냥 모든 걸
박수! 자, 여러분, 이 노래 저희랑 같이 신나게 불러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대상!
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것 그것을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뿐인 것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진 것 같지 않아. 매일 동물해.
하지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 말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 지지 마라. 다시
좀만 더 올려줄 수 있으면 더 올려주세요. 안 돼, 끊지 마! 끝나면 안 돼! 내가 여기 있다고. 내가 여기 있어! 아직 끝나면 안 돼! 잠깐만. 아직.
채기 오빠랑 만나고 있었다니까? 나 깜짝 놀랐어, 야간 공보. 아니, 어떻게 그럴 수가 있지?
왜?
무슨 원리인지 모르겠어.
그 중앙 제어하는 거야.
와이파이가 어, 와이파이.
추워. 이런 생각밖에 안 든다.
뭐 한다고?
이런 거 보면 이제 어디 공장일까?
아, 어디 공장인가? 글쎄, 오빠 그쪽으로 갈게요, 우리.
태기 오빠?
응. 우리 오빠 오랜만이네. 오빠, 오빠 완전 예쁘다. 완전 예쁘다. 아니, 뭐 집어넣어놨네.
음.
또 다음 거 언제 나와?
한 일, 이 월쯤?
일월쯤?
오빠 요즘 애기랑 작업해요?
이 주? 이 주 됐나? 이 주? 이 주 됐나?
음, 재밌었어요?
너무 재밌었어.
재밌었어? 다행이다.
너가 십 주년이라니 믿기지가 않네.
맞아, 우리 지금 소름 돋아. 아니야, 동영상.
아, 동영상이에요? 냥! 재밌으셨어요?
재밌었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십 주년 축하드립니다.
고맙습니다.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고마워요.
god 원래 모을 때
너무 귀엽다. 더 이상 못 본다니.